주하나 안녕.
주하나 너 쌤이 아니 뭐.
자, 볼게요.
3번, 6번, 7번, 9번, 11번.
네. 네, 146, 147. 네, 주한이는 저기 답지 받아다가 채점하고. 네, 불러줘.
3번.
146에 3, 146?
6번. 네.
네.
3번, 6번, 7번, 9번, 11번, 12번이요.
네. 뭐야?
아, 모르겠어요. 12번, 147은 다 맞았는데.
야. 12개 중에 6개 틀린 게 말이 돼? 저 씨.
반은 맞았네요.
앞에 한다 그러면? 앞에 해야겠다 그냥. 아, 내가 띵기려고 했는데.
무슨 뭐요 앞에? 조동사요?
아니, 내가 채권 넘어갔잖아. 144, 140. 알겠어요. 같이 합시다 오늘 앞에. 내가 넘어가 주려고 했는데 앞에 이제 안 했잖아.
아!
자업자득이다. 3번. 자, 이 약을 먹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아, 이건 또 왜 틀린 거야?
뭐라고 썼는데?
Had 아니 뭘 나
어? Had better. 야, 이거 이 조동사만 쓰면 되는데 왜?
그럴까요?
네, 동사 원형이니까 뒤에 take가 나왔죠. 자, 그리고 take는 얘들아 뒤에 medicine 나왔죠.
네.
약을 먹다 할 때는, 약을 복용하다 할 때는 eat나 have 안 쓰고 뭐랑 쓴다? take 쓴다. 네, 약을 복용하는 편이 낫겠어요. 6번은요. 그들은 in a big city, 큰 도시에 살곤 했어요. 살았었어요. 과거. 지금은 아니고 과거의 상태 뭐였지? Used to였잖아. 그쵸? 주어 나오고 조동사처럼 used to 나오고 동사 원형 이거였잖아요. 그죠?
네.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네, 그래서 used to밖에 안 되고요. 이것도 7번 뭐뭐 하지 않는 게 좋겠어. 뭐라고 썼는데? We had not better라고 했어?
Had not better 아니에요 답이?
저런 씨. Had better 나왔잖아.
아,
참 맞게 쓰세요. 웃지 말고.
아, 이미 쓰긴 했어요.
네, had better는 쪼갤 수 없어요. 이거 자체를 조동사 처리해서 우리 can 다음에 can not으로 써야지 되는 것처럼 얘도 had better not. 네, 뒤에 그냥 not을 붙여주셔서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낫겠다. 네, 문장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는 go too far, 너무 멀리 가지는 않는 게 좋겠어. We had better not go too far. 오케이. 자, 9번. 그는 TV를 너무 많이 보지 않는 게 좋겠어. 똑같죠?
Had better.
네, he had, 네, 문장으로 읽어볼게요. He had better not watch too much TV. 오케이. 자, 11번. 우리는 자, 뭐뭐 하러 가고 싶어요. Want 대신에 써주는 거 우리 배운 게 뭐였어요?
Would.
아, would like to였잖아.
저 want라 썼는데요.
아, 우리 배운 거 가지고 써야지. We would like to 동사 원형. 네, 우리 연습한 거 가지고 써야죠. 그래서 소망을 나타내는 조동사였죠. We would like to go skating. Go ing 뭐뭐 하러 가다였죠. After school 방과 후에 스케이트 타러 가고 싶어요. 마지막 12번 I have a test tomorrow. 내일 시험이 있어? 네, 집에 있으면서 공부하는 게 좋겠어.
I had better, had better.
I had better 얘는 뭐라고 썼는데?
Should요.
저런 should는 해야 한다였잖아.
그러니까.
하는 게 좋겠어요. 네, 한글 해석에 맞춰서 써주시고요. 자, had better 다음에 동사원형 나눠 써준 거 보여요?
네.
네, and를 기점으로 동사원형 1번 뭐였어? Stay. 그 다음에 had better 생략돼 있고, 네, 머무르는 게 낫겠어. 그리고 공부하는 게 낫겠어. 동사원형 2번 나눠서 잘 써줬죠?
아,
배를 해보자.
안 돼요. 주한이가 없으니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20분이나 남았네.
아이세.
144 먼저 해봐. 145는 같이 해줄게.
둘 다 같이 하면 안 돼요.
응?
둘 다 같이 하면 안 돼요. 둘 다 같이 하면 왜 안 돼요?
안 돼요. 네, 144 해보세요.
으, 나빴어요, 쌤. 으.
지금 초3 같았어. 나빠쌤.
<laughs> 나빴어요. 아, 저 어제 밤에 산책 나갔거든요. 어떤 모기 새끼가 제 이마를 물었어요. 그 모기를 찾아가지고 죽일 거예요. 가만두지 않겠다. 비가 여기 있는 게 좋겠어.
아, 재밌네요, 정말 혼자 하니까.
야, used to냐 used to지? Used. 네.
<laughs> 얘기하드 had better. 주한이가 없으니까 너무 즐겁네요. 언제 와요, 황주한? 즐기곤 했었어요. 하고 싶은.
똑바로 써. A인지 U인지 모르겠어.
<laughs> 쌤, 1대1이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부담스러워요. 죽고 싶니?
응?
어, would like? 어, 아, 아닌데 이거?
야! 아, 진짜.
하, 에?
아니야.
에?
다시. 자, 주어는 뭐뭐 하고 싶다 뭐였어? 주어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이었죠.
Would.
어. 자, 평서문을 하고 싶니로 바꿀 거야.
쌤,
뭐랑 뭐랑만 바꿔?
would,
네! 네! Would랑만 바꾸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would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가 나와야지.
저, would you.
그쵸. Would you like? 이렇게 됐었지. 됐어요?
네.
어. 그 다음에 네, 해보세요.
블랙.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서 내가 터질 것 같아요.
다 했구만, 빨리 해. 응. 했었다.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Used to
어. 동사원형.
love sweet.
응. 옳지. 잘하네.
어, 이거 왜 볼펜으로 썼지?
자, 다시 한번, 네. 네, 문장으로 쭉 읽어볼게요. 2번부터. 네, 하늘이가 읽어주자. You.
You had better dress warmy.
네. 옳지. You had better. 자, 배운 거에서 똑같이 적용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Had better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게 낫겠다였죠.
Dress 동사원형 나왔네요. 따뜻하게 warmly. Had better dress warmly. 3번은요?
I would like to swim in the sea.
옳지. 네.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동사 원형 나왔나요? 오케이.
네.
네. 자, 소파를 사지 않는 게 좋겠어.
We had better not buy that sofa.
옳지. 네. Had better. 부정문 쓸 때 어디다 쓴다? 묶어서 뒤에다 not을 쓴다. 네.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낫겠어. 사지 않는 편이 낫겠어. Buy that sofa. 5번.
We used to go ski every winter.
아. 옳지. 하곤 했다 였으니까 we used to 동사 원형 go 나와야 되죠. 네. 자, 스키 타러 가곤 했다. Skiing 어떻게 써요?
Skiing, S K I I.
I, ing 그대로 써줘요. I가 두 개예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너 하나 썼잖아.
저 두 개 썼는데요.
두 개 썼어?
네.
<laughs> Every winter. 자, 비가 그칠 때까지 여기 있는 게 좋겠어.
I had better stay here until the rain stops.
아. 옳지. Until the rain stops. 비가 그칠 때까지 had better 동사 원형 stay here. 네, 7번.
I used to he an English teacher.
He?
I he B B B.
예.
<laughs> B를 he로 버렸네 이제.
네, English. 자, 지금은 아니고 예전에 영어 선생님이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네.
자, 왜 be를 썼어요?
모르겠어요.
하곤 했다 또는 뭐뭐였다.
네.
였다. 영어 선생님이야. Used to 다음에 얘도 조동사를 했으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 원형 나와야 된다면서요. 영어 선생님이다. 였다. 이다 또는 있다. 존재동사 써야 되니까 뭘 써야? 뭐밖에 안 돼? 비동사의 원형 be밖에 안 되죠. 네, 8번. 얘기하지 않는 게 좋겠어.
어디지? You had better not say anything about.
옳지. 네. Had better not say anything. 어떤 것도 네, not이 부정문 나와서 any로 받아준 거예요. 자, 차 한 잔은 매일 오후 every afternoon 즐기곤 했어요. She used to enjoy 였죠.
She used to
오케이, a cup of tea. 자, 사하라 사막을 여행하고 싶어요.
We would like to travel.
Would like to. 옳지, travel.
얘는 to부정사의 to고 to 동사 원형 나왔으니까 뒤에 있는 to는 전치사의 to죠. 명사 앞이니까. 그 다음에 11번.
Would you like to listen to some music?
옳지. 자, listen은 참고로 네, listen to 뒤에 전치사 to까지 항상 같이 나오고요. 앞에 있는 to listen의 to는 역시나 네, to 동사 원형을 끌고 나오죠. 너는 would 플러스 주어 like to 이렇게 걸리는 거지. 네. 동사 원형. 네, 너는 듣고 싶니? 12번. 단 것을 좋아했었지만 Fred used to
I used to love sweets, but now them.
옳지. 동사 원형 love. 네, sweets가 뭐 초콜릿이나 사탕 이런 단 걸 얘기하는 거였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오, 이제 여기서 그만합시다. 이제 한쪽 145는 숙제로 해오면 되고.
10분 남았어요.
10분 동안 좀 자면 좋겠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볼게요.
안 돼요. 방주안을 소환하자. 얍.
볼게요. 자, 봅시다. 같이 해줄게.
어, 어, 어.
자, 어렸을 때 뚱뚱했었어요. 지금은 아니고 used to 쓰면 되죠. 어떻게 하지? I
Used
네, used to 옳지.
be.
왜 그냥 fat이 안 돼? Used to fat 안 돼? Fat은 동사인가요? 아니잖아.
아니요.
네, fat 형용사니까 be가 나와야 되죠. Be fat. 오케이. 자, 한국에 대해서 너는 알고 싶니?
Would you like to know?
너가 생략됐어. 옳지. Would you? 옳지. Like to know about Korea? 자, 공상영화, 공상과학 영화, sci-fi라고 읽어. 우리가 SF 영화라고 하죠. 네, science fiction의 줄임말이거든요.
네.
그래서 sci-fi movie. 네, 공상과학 영화를 보고 싶어요.
아, I would like to see.
옳지. I would like to see a sci-fi movie. 5번. 택시 타고 가는 게 좋겠어.
잠깐만요.
You had better.
You had better take.
옳지. Take the taxi. 네, 택시를 잡다. 6번. 저녁 먹으러 우리 집 오실래요?
Would you like to come?
옳지. 옳지. To my house for dinner. 네, 그냥 조금만 자연스럽게 읽어볼까? Would you like to come to my house for dinner?
Would you like to come to my house for dinner?
어. 옳지. 자, 밖에서 놀곤 했다.
We used to play outside every day.
옳지. We used to play outside 뒤에 8번 뒤에 러시아워라고 된 게 러시아워가 뭔지 알아? 출퇴근 시간에 꽝 아니 그건 traffic jam 이고 엄청 사람들이 막 몰리는 구간 있죠.
교통체증. Traffic.
네, 그걸 차 막히는 그 시간대를 러시아워라고 해요. 그래서 막히기 전에 러시아워 시간이 되기 전에 가는 게 낫겠어. We had better go 하면 되죠.
We had better go.
오케이. 자, 9번에다가 별표 쳐주세요. 9번 별표 쳐주시고 이거 할 수 있을까? 해봐.
아니요, 못하겠어요. 잠깐만요.
<laughs> 자, 있었어요. 주어가 뭐야?
There, there?
그치. 네. 주어는 아니지만 우리 유도부사 부사거든요. There is there are가 뭐뭐가 있다였죠.
네.
네, 다시 한번 문장 구조 먼저 봅시다. 원래는 there 얘가 원래 부사랍니다. 부사가 맨 앞으로 오면 주어 동사가 어떻게 된다? 도치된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there is there라고 하면 어떻게 됐었지? There is 단수 주어, there are 복수 주어 이런 식으로. There is a student. 학생 한 명이 있다.
있었어.
아, 이거 현재형이니까.
아,
There are students. 학생들이 있다. 아, 둘 다 있다인데 뭐뭐가 있다 또는 뭐뭐들이 있다. 요 차이였죠. 자, 그러면 there 구문에 넣어달래요. 그러면 예전에 강에 오래된 다리가 있었다. 과거죠.
There
똑같이 be동사는 뭐 써주면 돼요?
use
옳지. Used to 써주시면 돼요. 물론 뭐 was나 were를 쓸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있었었지 할 때 used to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주어가 뭐가 나와야 돼?
to be on old bridge.
네, 얘만 보면 단수주어인지 복수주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표시를 해주는 거죠. An old bridge를 한번 써봅시다. There used to be 있었다.
네.
있곤 했다. 뭐가? 하나의 an old bridge. 네, 다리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오케이. 네, 마지막 세 개 한번 가볼게요. 자, 데이비드는 미래 in the future with the animal. 동물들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요. 함께하는 일을 하고 싶어해요.
David would like to work.
아, 옳지. Would like to 동사원형 work 일하고 싶어해요. 그쵸?
자, 산책을 하곤 했다. 오래도록 오랜 산책을 하곤 했다.
She used to take a long walk.
아. 네, used to. 자, take a walk이 산책하다였죠.
네.
여기다가 walk 앞에다가 long을 살짝 붙여줘서 take a long walk 해서 네, 산책을 하곤 했다. 마지막. 너는 at this late hour, 이렇게 늦은 시간에는 그에게 전화하지 않는 게 좋겠어.
You had better not call.
옳지. Had better not call.
우와, 100점이다.
<laughs> 네, 해주시고요.
쉬는 시간인가요?
잘했고요.
네.
아, 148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선생님, 저 머리가 터질지도 몰라요, 지금 당장. Right now.
응. 148은
아니요, 선생님. 저를 위해서라도 멈추셔야 합니다, 여기서.
수업 시간에 할게요. 수업 시간에 하고, 응?
언제요? 다음 주요? 다음 주 수업 시간이요?
어,
예!
하고 문제를 풀어와.
네.
140, 149는 할 수 있겠지?
하!
야, 니네 놀아야 되니까 세 페이지만 해줄게요.
네, 놀아야 돼요. 한 장 반이요?
149 에서 151. 네.
우와.
괜찮죠?
네, happy해요.
그래서 주한이 너 저기 번호 있어?
아니요. 주하나, 난 오늘 하리보 5개를 먹었어.
주한이 나, 에 카톡으로 내가 남겨놓을게.